안녕하세요. 오늘은 상가주택 설계에서 반드시 고려해야 할 실질적인 내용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설계 건축사 선정 시 알아두어야 할 실질적인 팁입니다. 건축사를 선정할 때는 단순히 경력만 볼 것이 아니라 그 건축사가 직접 설계한 상가주택 프로젝트를 실제로 방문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방문해서 공간 동선이나 설계가 어떻게 활용되었는지 꼼꼼히 살펴보세요. 직접 거주하거나 사용 중인 사람들의 후기를 듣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건축사와 초기 상담 시에는 구체적인 예산 범위를 미리 제시하고 그 안에서 최적의 솔루션을 제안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두 번째, 설계만 잘해도 절반은 성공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설계해야 할까요? 여기서는 구체적인 설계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층 상업 공간은 가시성이 중요합니다. 유리 파사드를 적극 활용해 외부에서 상가 내부가 잘 보이도록 하세요. 가로형 간판이 잘 보이도록 전면부를 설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주거 공간의 경우에는 층간 소음을 줄이기 위해 단열재와 방음재를 충분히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거와 상업 공간의 구분이 명확해야 하므로 별도의 출입구를 설계하거나 방음벽을 추가해 소음 문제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소음과 채광과 통풍을 확인하라. 상가주택은 보통 건물 간격이 좁기 때문에 가로 방향 창문보다는 천장 가까이에 창문을 내는 방식으로 자연광을 최대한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업 공간의 경우 환기 시스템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특히 카페나 음식점처럼 환기가 필요한 업종일 경우에는 덕트 설치를 고려해야 하고 창문 배치에 따라 통풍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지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환기가 잘 되지 않으면 상가 사용자의 만족도가 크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같은 면적을 최대한 넓게 쓰는 실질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오픈 플랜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거실과 주방, 식당을 한 공간으로 연결해 벽을 최소화하고 유리 파티션이나 슬라이딩 도어를 이용해 필요할 때만 공간을 분리하는 방식으로 설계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장형 수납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복도, 벽이나 계단 밑 공간도 수납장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한다면 좁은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은 주택에서는 다용도 가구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침대 밑에 수납 서랍을 설계하거나 벽걸이형 가구로 바닥 공간을 넓게 확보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반지하를 넣을 것인가 말 것인가. 반지하는 예산 절감에는 도움이 되지만 습기 문제가 가장 큰 단점입니다. 이를 해결하려면 방습제를 사용하고 환기창을 충분히 설치해야 합니다. 특히 반지하를 상업용으로 사용할 경우 환기가 잘 되지 않으면 실내 환경이 매우 불쾌해질 수 있으니 자동 환기 시스템 설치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또한 자연광 확보가 어려운 만큼 조명 계획을 철저히 세워야 합니다. 반지에 설치하는 LED 라인 조명으로 자연광과 가까운 밝기를 제공해 실내를 더 넓고 밝게 느끼도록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들을 설계 시 건축사에게 말한다면 상가주택을 더욱 효율적으로 설계하고 예산 내에서 최대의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성공적인 상가주택 설계를 위해 오늘 내용을 꼭 기억하세요.